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게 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식탁을 선택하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다루는 기사에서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보았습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정신적 문제 중에 하나로 선택 피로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선택 피로? 저는 정신적인 어떤 어려움들 하면 보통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들은 들어봤지만 사실 선택장애라는 말은 굉장히 생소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선택 피로라는 이 개념은 심리학적으로 이미 검증된 개념이라고 합니다. 심리학 연구를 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사람은 하루에 수만 번, 약 3만 번 이상 선택을 하며 이로 인해서 뇌의 의사결정 능력이 점점 저하되고 피로를 느끼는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선택 피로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회심리학자인 로이 바우마이스터의 연구에서 장시간 의사결정을 지속하면 자기 통제력과 판단력이 약해지는 현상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또 미국 버지니아 공대 연구팀은 하루 평균 3만 5천 회의 선택을 한다고 보고하면서 선택의 폭이 늘어난 현대사회에서 선택 피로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현대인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순복음 강남교회 성도님들을 비롯한 모든 현대인들은 수많은 선택을 하며 하루를 지냅니다. 언제 일어날지, 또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많은 선택을 하죠. 또 전화나 연락이 왔을 때 그것에 대해서도 어떻게 답을 하고 연락을 할지 등에 대해서 아주 수도 없이 많은 결정들을 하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이처럼 끊임없는 선택, 아주 사소하게 여겨지는 것부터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까지 끊임없는 선택 속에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죠. 이것이 바로 현대인들 모두가 동일하게 겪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인 우리에게는 또 다른 영적인 선택들을 하는 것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기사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기사의 내용에 주목할 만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선택의 숫자가 많아질수록 가장 중요한 선택을 놓친다라는 말입니다. 의미심장한 이야기고 동의가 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영적인 선택을 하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인가? 사람과 상황을 바라볼 것인가? 말씀을 붙잡을 것인가? 세상의 논리를 붙잡을 것인가? 그런 우리에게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선택해야 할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의 배경이 되는 고대 그리스의 대표적 상업 도시입니다. 또 우상숭배와 제의문화, 제사문화, 이것이 깊이 자리 잡고 있는 도시였고요. 심각한 윤리적 타락이 만연했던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 도시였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 고린도에는요, 아프로디테, 우리가 잘 아는 비너스 신전을 비롯해서 최소 12개 이상의 다양한 이방 신전이 존재했고요. 그리고 그 신전 제단에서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는 일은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물로 드려진 그 고기, 우상 숭배를 위해서 우상을 제사하는데 필요해서 쓰여진 그 제물이 다시 시장에서 유통되어서 일반 사람들이 쉽게 구입하고 먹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그들 중에 일부는 사회적 이유 또 경제적 이유로 불가피하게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게 되었고, 이것이 믿음의 윤리의 문제로 논란이 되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성찬에 참여하면서 동시에 우상의 식탁에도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되는 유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당시의 어떤 문화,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찬의 자리는 그리스도와 생명을 나누는 자리이고 우상의 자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과 깊이 연결되는 자리임을 본인의 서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어떤 식탁에 앉을 것입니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 아니라 오늘 이 말씀 앞에 나와 있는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와 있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 질문을 던지고 있죠. 자, 이 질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주님의 식탁은 어떤 자리인지를 알 필요가 있죠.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식탁은 생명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자, 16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이 말씀에서 참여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잘 아시는 단어죠? 이 단어는 헬라어 단어로서 신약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이 코이노니아를 우리는 교제하다, 함께하다 이런 의미로 알고 있죠. 단순히 같이 있거나 같이 밥을 먹거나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원래의 의미는 서로의 삶을 나누고 존재를 나누는 깊은 연합의 의미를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16절 말씀에 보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성찬이라는 것은 단순한 의식이나 예식, 뭔가 어떤 의식을 치르는 것처럼 그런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피와 살에 참여하는 자리이고 그분의 생명과 은혜를 공급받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의 식탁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생명을 나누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이죠. 또 한 가지, 이 성찬은 성도 간의 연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나와 너는 다르지만 주님의 식탁에서 하나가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하나의 공동체로 묶어주는 것입니다.
아마 이곳에 계시는 우리 새벽 기도에 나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한 분도 빠짐이 없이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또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의 자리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자리에 생명의 흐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흘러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때문이죠. 오늘 이 자리는 예배의 자리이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입니다. 성찬을 나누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묵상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주님의 생명이 우리 모두 가운데 흘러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상의 식탁은 어떤 자리일까요? 이것에 대해서도 결론적으로 우상의 식탁에는 생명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자, 우상. 자, 말 그대로 사람이 신을 섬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형상이 우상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우상의 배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여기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는 말을 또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는 말을 쓸 때는 코이노니아가 아니라 메테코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참여한다라는 말로 번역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 16절에는 코이노니아였고 귀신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은 메테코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역시 단순히 그 자리에 함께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자리로 인해서 내가 영향을 받고 내 영혼이 영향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함께하는 곳에서 영향을 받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볼 때 이 본문에서는 분명한 당시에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대하는 그것에 대해 있지만 오늘날의 의미로 볼 때 이 우상의 식탁은 어디일까?
사실 오늘날 다양한 우상이 존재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우상의 형상만이 아니라 형태를 바꾼 다양한 우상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우상의 특징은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빼앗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나를 더 움직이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형태를 바꾼 우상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불안하게 하고 나를 집착하게 하고 그래서 기도를 멈추게 하는 모든 것이 우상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우상의 식탁이 될 수 있는 거죠. 어쩌면 우상의 식탁은 겉으로 보기에 편하고 달콤하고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마치 고린도에 있었던 아프로디테 신전, 아까 비너스 신전이라고 얘기했던 그곳에 1000명이 넘는 신전 여사제가 있었고 종교적 매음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성적으로 문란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잠시 잠깐의 즐거움을 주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모든 것, 잠깐의 즐거움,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결국에 생명의 통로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치 소금물을 마시고 나면 더 깊은 갈증에 빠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기 때문이죠. 자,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마 이 말씀을 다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 또 내 마음을 빼앗는 것, 그 우상들이 잠시 잠깐 달콤하게 우리의 정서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뿐이고 결국 우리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는 거죠. 잠시 동안 정서적 안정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의 식탁과 우상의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식탁에 앉을 것인가? 자, 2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자, 우리 마음속으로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니겠지만 저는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속으로 갈등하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하나님을 붙잡고 싶다. 그러나 세상을 놓는 것도 너무 힘들다.
그런 갈등을 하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솔직히 우리는 그런 선택의 순간들을 마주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식탁은 어떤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방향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느 식탁에 앉느냐, 어떤 식탁에 앉느냐라는 것은 내 삶의 핵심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주님의 식탁에 앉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양보할 수도 포기할 수도 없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식탁을 선택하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 두는 거죠. 매일매일 수많은 선택의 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겠다고 선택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이죠. 그리고 일상 중에 주어지는 삶에서 작지만 순종과 인내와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것, 그것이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선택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저는 오늘도 주님의 식탁을 선택합니다. 또 그 고백으로 이 자리 가운데 나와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식탁은 어떤 자리이냐? 생명을 나누는 자리이죠. 반면에 우상의 식탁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 우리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는 자리가 바로 우상의 식탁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자리에 어떤 자리를 선택하여 그 자리에 앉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죠. 요한복음 15장 5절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가지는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 마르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분명하죠. 공급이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연결되어 있다면 햇빛과 양분을 충분히 받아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의 식탁에 앉아있는 삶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리, 그 코이노니아의 자리에는 친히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흐릅니다. 그 자리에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교제하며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의 삶에는 생명이 흘러넘치고 우리의 영혼은 살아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영적 생명을 회복하는 우리 순복음 강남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삶을 통해 사랑의 열매를 거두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진정한 평안과 안식 속에 평강과 기쁨의 열매를 거두는 우리 순복음 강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식탁에 앉아 연결되어 생명을 공급받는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풍성한 열매로 가득할 것이고, 또 그것은 나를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내가 거하는 그 처소, 내가 거하는 그 자리를 살아나게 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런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 순복음 강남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식탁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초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초대 가운데 우리가 흔들리지만 다시 한번 그 주님의 잔을, 주님의 식탁을 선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머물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이 주님의 평강으로 채워지게 하시며, 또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선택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